좁고 차가운 원룸에서 혼자 맞이하는 아침은 생각보다 더 쓸쓸했습니다. 일은 평생 가족들의 밥상을 차리느라 분주했던 손은 이제 할 일을 잃고 무릎 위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엄마, 이 나이에 무슨 가출이야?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알아? 우리 체면 좀 생각해.
체면. 옥분 씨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당신이 나한테 뭘 해준 게 있어? 맨날 술만 처먹고 들어와서.
해준 게 없긴 뭐가 없어. 내가 돈 벌어다 주잖아.
돈. 돈이면 다야. 나는 당신한테 사람 대접 한번 받아보고 싶다고.
여자의 울음 섞인 목소리가 옥분 씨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아드님이라는 분이 오셔서 어머니 방 좀 보고 싶다고 하시길래 제가 문 열어드렸어요. 가족이니까 괜찮을 줄 알았는데.
옥분 씨는 전화를 끊고 주저앉았습니다. 낡은 원룸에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옥분 씨는 인터폰을 확인했습니다. 화면에는 큰 며느리 지영이가 서 있었습니다. 지영이는 양손 가득 밑반찬과 과일을 들고 억지스러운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옥분 씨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문을 열어줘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하지만 결국 문을 열었습니다. 지영이가 무슨 속셈으로 왔는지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의혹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커져만 갔습니다. 약봉지와 함께 들어있던 서류 더미에는 요양시설 입소 신청서도 있었습니다. 옥분 씨는 그 서류를 보는 순간 온몸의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거기에는 이미 옥분 씨의 이름으로 상담 예약이 되어 있었고 보호자란에는 큰 며느리 지영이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신변 보호 위임장이라는 문구도 보였습니다. 옥분 씨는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남편이 며느리와 공모하여 자신을 집에서 내쫓은 것도 모자라 이제는 법적으로 자신을 가두려 한다고 말입니다. 사십 년을 함께 산 아내에게 줄 마지막 선물이 고작 요양원 입소권이라니 옥분 씨는 배신감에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화장실에서 나온 지영이는 옥분 씨가 자신의 가방을 뒤지고 서류를 들고 있는 것을 보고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